오, 신규 고용직원 등급 3. 해당 부서는 오! 오! 나이스! 얘는 데려갈까 그냥? 아, 근데 몇 이상부터 막 자살 뭐 이런 거는 진짜 데려가기 싫은데. 런. 22일. 내일부터지. 오케이. 잘 가고. 오. 얼굴이랑 매칭이 안 된다니 존나 너무하네. 아니, 마법소녀가 좀 저렇게 좀 생겼을 수도 있지. 오케이, 또 논스톱 작업 들어간다. 근데 얘는 이거 말고 뭐 없는 거야? 재생로 병신되는 거 말고 뭐 없나? 그러네, 진짜 재생로가 병신이 되네. 근데 제일 족밥인 것 같아 보이긴 하다. 아! 족밥이죠? 간단했다. 심지어 지혜작이랑 정의작까지 했다. 와! 잠만! 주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얘 뽑고 기억런 아니면 얘 뽑고 쭉 갈까? 아니야, 근데 이게 훨씬 좋아. 재생로가 복도에 예! 난이도는 개족밥인데 효율은 개사기네 그냥. 기생수. 아무것도 없는. 오, 쉣! 뭐야, 22개나 줘? 눈의 여왕. 가자, 가자. 잠만, 얘 미치면 안 되는데? 잡을 순 있냐? 이러면? <laughs> 잡았어. 아! 빨리 저 새끼 나오기 전에 회복해. 물리치료사 성능 보소. 폼 미쳤네 그냥. 선생님 쟤 망가져요. 고쳐주세요.
야, 못 때리냐? 그래. 잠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러면 이게 초상으로 빨아도 되는 거 아닌가? 잠만, 이거 되나 테스트 한번 해보자. 야! 작업 데미지도 얘가 받네. 야, 이러면은 검사기 뺑뺑이 칠 필요가 없지. 야, 초상 개사기네. 야, 그럼 이거 하면 되잖아. 야. 그러면 초상도 사라지고 여기서 아담이 이거 받고 얘한테 들어왔지. 그런 다음에 아담이 이제 얘한테 작업 들어가면 절망은 얘가 받고 블랙 피해는 얘가 받는다. 야, 됐다! 절망은 얘가 받고 블랙 피해는 얘가 받잖아. 이러면 야, 데미지 조금 더 받는 게 뭐 대수야? 어? 야, 너 이제 관리법 족밥이야. 이게 초상이랑 시너지 뒤지게 좋네, 내. 아이, 흐접 새끼 그냥. 아, 이런 것도 환상체라고. 에휴, 씨. 무기나 내놔. 어허, 언제 직원이 한 명이 죽었지? 너무 충격적인걸? 오, 잘 있어!